손예진님은 말합니다.
저는 요즘 너무 행복해서 살면서 일상의 행복을 처음 느꼈어요. 아이 때문에. 그냥 아이랑 남편이랑 같이 놀이터를 가서 그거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, 그냥 세 명이서 앉아서 밥을 먹어도 그게 너무 행복하고, 아이랑 놀이터 가서 그냥 그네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탈 때 있어요. 완벽한 충만한 행복을 살면서 처음 느끼는 것 같아요. 목표가 생기고, 그 전에는 일을 하면서 항상 이 작품이 잘 돼야 돼. 근데 그렇게 작품이 잘 된다고 해서 내가 막 그렇게 행복하지도 않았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 작품이 이제 이게 이렇게 됐으면 다음엔 또 더 잘 돼야 돼. 항상 그렇게 계단을 밟고 올라가야 되고 올라가야 되고 하다가 지금은 내가 조금 쉬어갈 수도 있고, 내가 왜 그렇게까지 나를 가두면서 나의 20, 30대를 옥죄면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이지만 고통 속에 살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만하면 다행이야. 이 정도면 다행이야. 큰 일 벌어지지 않고 이 정도면 다행이야. 약간 부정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정말 다 소소한 거잖아요. 그 소소한 행복은 어떤 거랑도 비교가 안 돼요. 그래서 누구나 다 그런 행복을 좀 찾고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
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의 행복이 그 어떤 성취보다 충만하다고.